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? 이 법은 사업자 등록의 대상이 되는 상가 건물을 임차해 영리 목적으로 사용하는 임대차 계약에 적용됩니다. 이 법에 따르면 임차인이 비록 사업자등록 신청을 안 했어도 임차인은 최초의 임대차 기간을 포함 십 년 동안 계약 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임차인이 사업자등록을 신청하지 않았을 때 어떤 권리를 행사할 수 있을까요? 임차인이 사업자등록을 신청 안 했어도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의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법은 또한 임대료 증액의 상한 요율 다섯 퍼센트 적용을 보장합니다. 게다가 보증금의 월차임 전환 시에도 산정률의 제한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모든 혜택은 사업자등록 없이도 적용됩니다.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임차인이 사업자등록을 신청하지 않아 해당 상가 건물이 경매되는 경우 보증금에 대한 우선 변제 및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없습니다. 이러한 법적 보호 조치를 통해 임차인은 좀 더 안정적으로 사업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모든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법의 세부 사항을 잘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. 부동산 관련 궁금한 점이 있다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. 전문가의 조언을 통해 복잡한 법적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중개 의뢰인을 서로 좋게 이어맺은 저희가 저희 또또와 공인중개사 사무소가 행궁동에 있습니다. 여러분의 부동산 문제를 도와드리겠습니다. 더 많은 정보와 상담을 원하시면 지도와 닷 컴을 방문해주세요. 언제든지 환영합니다.